네, 안녕하십니까. 미국보험 박쌤입니다. 잘 들리시는지 모르겠어요. 오랜만에 찾아뵙습니다. 지난주에는 제가 유튜브 라이브를 하지 않았는데요. 메디케어와 유튜브 라이브를 병행하려고 하니까 도저히 시간이 나지 않아서 지난주는 부득이 유튜브를 하지 못하는 일이 생겼습니다. 이제 최고 바쁜 시간은 조금 지났으니까 아직 오바마 케어 65세 미만의 의료보험 가입하는데 도움을 드리고 있으나 집중하고는 있지만 그래도 한숨을 돌릴 수 있게 되었습니다. 여전히 조금 바쁘기는 하지만 유튜브도 게을리할 수는 없죠. 그래서 다시 찾아왔습니다. 오늘 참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셨던 질문에 대한 답을 드릴 수 있는 시간 마련했습니다. 오늘의 제목, 해외 거주와 메디케어, 저 한국 갑니다라는 것으로 쓰려고 합니다. 자, 오늘 제목 해외 거주와 메디케어, 저 한국 갑니다. 어쩌죠? 라는 질문을 가지고 오늘 수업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미국보험 박쌤이라는 유튜브 채널을 운영하고 있는 박쌤이고요. 저는 아리조나에 거주하면서 메디케어나 의료보험, 생명보험, 사람과 건강, 그리고 생명을 보호하는 보험을 도와드리고 있는 설계사입니다. 아리조나, 캘리포니아, 네바다, 텍사스, 그리고 조지아, 플로리다, 그리고 메릴랜드 라이센스 보유하고 있습니다. 오늘 대부분 오늘 이거 하는 거에 잘 안 되네요. 잠시만요. 자, 오늘의 주제에 대해서 얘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메디케어와 그리고 해외 거주에 대한 내용을 다뤄볼 건데요. 첫 번째로는 역이민과 장기 한국 체류, 그리고 메디케어와 그에 따른 벌금, 장기 체류를 할 것인지 아니면 역이민을 할 것인지 결정하는 것, 메디케어를 가입한다 아니면 가입하지 않는다에 대한 생각 한번 나눠보고요. 어떻게 이용하면 잘 쓸 수 있는지에 대해서 얘기해 보고 오늘 수업 마무리 Q&A 세션 만들어서 question and answer에 대해서 대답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요즘 메디케어 상담을 하다 보면 가끔 많은 분들이 묻습니다. 내가 이제 메디케어를 받음과 동시에 은퇴를 하면 역이민을 생각하는데 혹은 장기 체류를 생각하는데 박쌤 생각은 어떠세요? 라고 혹시 방법이 있을까요? 라는 질문을 참 많이들 듣습니다. 사실은 저도 이 문제에 대해서 잘 알지는 못하고 대답을 저도 공부를 한 적이 없어서 잘 모르겠네요. 이 부분에 대해서 세무사와 상담해 보세요 라던가 혹은 Social Security Office에 연락을 해서 알아보시는 건 어떨까요? 라는 대답을 많이 드렸는데요. 오늘은 큰맘 먹고 이 부분에 대해서도 저도 배우고 또 같이 배워보자는 목적으로 이 수업 만들어 봤습니다. 만약에 수업 내용 중에 제가 잘못된 정보를 나누는 경우가 있으면 바로 잡아주시는 우리 구독자 여러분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상담 내용은 주로 두 종류입니다. 내가 한국으로 역이민을 갈 거예요, 선생님. 혹은 한국 은퇴에 장기 체류를 할 예정입니다. 어떻게 할까요? 라고 얘기를 하시는데요. 여기 보면 한국으로 역이민을 생각하시는 분들은 제가 여기 재밌게 얘기하려고 만들었습니다. 나는 연어인가? 귀소 본능.
말도 편하고 먹는 것, 특히 의료 서비스 최고입니다. 나 한국으로 다시 돌아갈래 하시는 분들 계십니다. 또 다른 부류는 아이고 내가 미국에서 일만 일만 아주 그냥 일만 잔뜩 하다가 그냥 돈만 버느라고 힘들어 죽겠네. 내가 은퇴할 나이가 됐으니 한국으로 장기 체류하러 가야겠어요. 내가 열심히 살았다 아이가 하시는 분들이 있습니다. 아이들은 다 여기 있고 내 삶의 터전은 미국에서 계속 진행하지만 열심히 일한 나에게 장기적인 해외여행 한국으로 선물 주고 싶다 라는 분들 계십니다. 이것들이 이제 상황에 따라서 어떤 것들을 고민해야 하는지, 또 열심히 일한 나에게 또 장기적인 해외여행 한국으로 선물 해주고 싶다 하시는 분들, 이 상황에 따라서 고려해 보아야 하는 것들이 있으니까 같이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렇다면 우리 65세 이상이 되셔서 이 메디케어 가지고 계시는 분 같은 경우에 이 메디케어에 대해서 잠시 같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미 제 수업을 들으신 분들은 많이 알고 계시죠? 이 메디케어는 Part A와 Part B가 따로 있습니다. 이 Part A는 병원 보험으로 대부분 미국에서 10년 이상 열심히 일하셔서 크레딧이 있는 분들은 이 대부분 이 부분을 무료로 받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장기 체류를 미국에 하든 뭐 한국에서 하든 심지어 멕시코에서 하든 다른 나라에 가시더라도 이 Part A 메디케어는 무료입니다. 그러니까 이 Part A 부분에는 특별히 고민해 봐야 할 부분이 아예 없겠죠? 그렇다면 이 Part B 고려해 봐야 되는 부분이 이 Part B 의료보험입니다. 이 Part B 의료보험은 누구나 보험료를 납부합니다. 2024년도 대부분의 미국 시민권 영주권자들은 한 달에 174불 70센트를 내는데요. 물론 income이 많으면 더 내실 수도 있습니다. 이 income이 많다는 얘기는 그 개인 소득이 13만 불 미만 혹은 부부소득 20만 6천 불 미만인 분들은 대부분 이 174불 70센트를 내실 거고, 그렇지 않으신 분들은, 더 많이 버시는 분들은 조금 더 높은 보험료를 이 Part B 보험료로 내시게 됩니다. 그렇다면 이 문제는 이 Part B 보험료인데요. 자, 내가 다른 나라에 있을 텐데 이 Part B 의료보험 쓰지도 않을 건데 내가 보험료를 계속 내야 되나? 라는 질문에 답이 필요한 겁니다. 자, 그렇다면 메디케어 꼭 가입해야 해?
라고 합니다. 내가 다른 나라에 있을 텐데 이거는 할 필요 없지 않을까라는 부분이 있는데요. 이 부분에 대한 부분 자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부분 제가 잠깐 아까 얘기 안 하고 넘어갔네요. 이 Part B 부분은 미가입 시 벌금이 10% 있습니다. 이 부분은 어디 이걸 잔뜩 볼게요. 미가입 시 벌금 10%가 있는데 이 12개월 기준, 그러니까 한 달을 안 내든 12개월을 내지 않든 이 1년 기준으로 대부분 벌금이 책정됩니다. 이 벌금은 메디케어 Part B 보험료의 10%를 더 내야 하고 또한 이것은 평생 따라다닙니다. 에? 뭐야, 그럼 메디케어 이거 가입 의무야? 하시는 분 있을 수 있어요. 자, 미국에 사신 분들 그리고 미국에서 오래 사신 분들은 아실 수 있습니다. 이거 COVID-19 겪어보실 때 알고 계시겠죠? 미국인들에게는 이 의무 혹은 강요가 이게 굉장히 큰 문제입니다. 미국인들은 이 강요, 내 자유를 위협한다 라고 생각하면 자, 거품 물고 쓰러집니다. 아시죠? 마스크 쓰라고 했다고 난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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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났습니다. 나에게 자유를 달라! 메디케어 가입하는 것도 내 자유다! 라고 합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나에게 자유를 달라! 소리를 지르면 Social Security Office는 말합니다. 네, 손님, 의무는 아니지만 미가입 시 벌금이 있어요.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자, 그러다 보니까 이거 뭐야? 의무인가? 라고 얘기를 하게 되는 거죠. 자, 미국 Social Office는 이렇게 얘기하는 거죠. 네, 손님, 자유 여기 있습니다. 의무는 아니지만 다만 미가입 시 벌금이 있어와요. 엥, 뭐지? 의무인가? 결코 연방 정부는 의무라고 얘기 안 했습니다. 하지만 벌금, 정확히는 페널티가 평생 따라다니니까 선택은 당신에게 있으니 어떤 걸로 선택하세요? 선택하실 건가요? 하는 거랑 다를 바 없습니다. 자, 그렇다면 선택 초이스는 우리한테 있는데 그렇다면 역이민을 할 것인지 아니면 장기 체류를 할 것인지에 따라 고민해 봐야 하는 것 또한 다릅니다. 우선 역이민을 선택할 경우 한번 알아볼게요. 역이민을 선택했을 경우 영주권을 가지신 분 혹은 미국 시민권을 가지신 분에 따라 선택해 봐야 할 것이 다르겠습니다. 영주권을 가지신 분이라면 미국 영주권을 포기해야 하나? 그렇게면 포기하게 된다면 내가 만약에 401k 혹은 주식 이런 것에 투자하신 분들이라면 이것은 어떻게 해야 되는지 한번 생각해 보셔야 됩니다. 영주권이 없으시면 한국에서는 미국의 주식 투자하실 수 없다라고 듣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런 분들에 대해서 궁금하신 분들은 세무하시는 분들과 함께 같이 얘기하시거나 아니면 financial planner와 함께 얘기를 나누시기를 원하고, 또한 이 Social Security Office에서 받는 연금은 어떻게 해야 하나 생각해 보셔야겠습니다. 또한 이 시민권, 역이민을 생각하시는 분들 중에 시민권을 가지고 계시는 분들이라면 내가 미국 시민권을 계속 유지할 것인지 아니면 한국 국민으로 돌아갈 것인지에 대한 생각도 해보셔야겠습니다. 그렇게 되면 은퇴연금은 어떡하지? So 401k 그리고 한국에 6개월 이상 거주를 해야 의료보험이 가입한다 할 수 있다라고 하더라고요. 이게 한국에 6개월 이상 거주해야 의료보험이 가입된다는 얘기는 내가 미국에 있다가 한국에 뿅 해가지고 하자마자 6개월 땡 하면은 의료보험을 가입할 수 있는 게 아니고요. 거소증이라는 걸 신청하셔야 된다라고 합니다. 이 거소증을 신청하시려면 재외 동포 신청서, 그리고 여권, 거소신고증, 그리고 체류지를 입증할 만한 서류가 필요하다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이런 것들이 증명이 돼야 그 이후 신청을 하시고 6개월 후에 의료보험이 가입이 가능한다라고 하니까요. 그 부분에 대한 것들 잘 준비하시고 한국에 역이민을 가실지 안 가실지는 결정하시기를 원합니다. 그렇다면 내가 역이민은 됐고 장기 체류를 하게 되면 어떡하지? 라는 거에 질문이 있을 수 있습니다. 또한 이것도 영주권을 가지고 계신지 아니면 시민권을 가지고 계신지에 따라 다른 선택이 가능하다라고 생각합니다. 시민권을 가지신 경우에는 내가 미국 시민을 계속 유지할까 아니면 한국 국민으로 돌아갈까 얘기해 봐야 된다라고 말씀드렸어요. 그것 말고 이제 장기 체류를 하시게 될 경우에는 이 영주권, 시민권자가 생각해야 하는 방법이 다르다는 것 말씀드렸고요. 영주권일 경우 어떻게 해야 되는지 한번 같이 볼게요. 영주권을 유지하려면 장기 체류를 할 경우에 어떻게 해야 되느냐 봤더니 6개월 이상 만약에 한국에서 장기적으로 거주를 할 경우에는 이 Social Security Office의 연금을 받을 수 없다라고 미국 Social Office 웹사이트에서는 얘기하고 있습니다. 말하자면 내가 한국에서 6개월 이상 거주하게 되면 social 연금을 받을 수 없고 이것을 유지하려면 30일 이상 그 6개월 안에 다시 돌아와서 미국에서 살다가 다시 한국으로 가셔야 된다라고 얘기를 하네요. 또한 메디케어도 마찬가지입니다. 이것을 계속 유지를 하실 것인지 아니면 하시지 않을 건지 결정을 하셔야겠습니다.
또한 미국 시민권을 가지신 분들입니다. 미국 한번 시민은 영원한 미국 시민이죠. 그렇기 때문에 해외에 사시더라도 미국 내에 Social Security Office에서 지급해 주는 연금을 받을 수 있다라고 합니다. 제가 봤더니 한국은 연금을 받을 수 있는 나라에 속해 있기 때문에 내가 시민권자로서 한국에 가서 장기적으로 묵으시더라도 social 연금은 받을 수 있다라고 합니다. 하지만 메디케어는 여전히 가입을 계속 하실 것인지 아니면 이것을 그만두실 것인지에 대해서는 한번 생각해 보셔야 되겠습니다. 자, 장기 체류 시 그러면 고려해 봐야 하는 상황 잠깐 얘기 드렸는데요. 같이 도표를 보면서 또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영주권일 경우에는 Social Security Office 은퇴 연금 아까 전에 말씀드렸어요. 6개월 이상 체류를 하게 되면 연금을 받을 수 없기 때문에 반드시 6개월 정도 있게 되면 미국에 다시 되돌아와서 30일 이상 있으셨다가 다시 한국에 가셔야 된다라는 얘기 아까 전에 드렸고요. 마찬가지로 메디케어 계속 가입할 것인지 아니면 가입하지 않을 것인지 결정 내리셔야 됩니다. 가입을 하지 않으신다면 아까 전에 말씀드린 이 Part B 보험에 대한 벌금 생각해 보셔야겠고요. 시민권을 가지고 계실 경우에는 이 Social Security Office 은퇴연금은 받으실 수 있습니다. 하지만 여전히 보험료, Part B 보험료를 가입할 것인지 가입하지 않을 것인지 이것에 대해서 생각해 보셔야 됩니다. 자, 그러면 이 두 방법 고민해 보신 다음에 결정을 내리셨다라고 생각할게요. 벌금 내, 옛다, 옛다, 내 벌금 내가 낼게 라고 하시게 되면 만약에 2년 체류했을 경우를 예를 들어봤습니다. 2024년 Part B 프리미엄은 174불 70이라고 했어요. 그러면 1년 단위로 했을 때 10% 나간다 했으니까 174불 70에 10% 2년이니까 20%겠죠? 결국은 한 달에 34불 94전을 더 낸다라고 합니다. 그런데 여기서 문제는 평생 더 낸다는 거예요. 자, 그러면 벌금을 선택하시는 게 과연 좋은 선택인지 한번 생각해 보세요. 또 다른 방법은 Advantage plan에서 give back이라는 이 benefit을 주는 플랜들이 있습니다. 플랜에 따라 조금 다르기는 하지만 아리조나 기준으로 했을 때 Part B give back이 있는 플랜 같은 경우 적을 때는 40불을 돌려주는 플랜도 있고 많게는 145불을 돌려주는 플랜도 있습니다. 만약에 145불을 한 달에 돌려주는 이 give back plan을 가입했을 경우 2년 동안 체류하는 경우 145불 곱하기 24개월이니까 3,480불을 절약할 수 있게 됩니다. 어?
제가 생각하기에는 만약에 정말로 한국에서 장기 체류를 하시고 영주권이나 혹은 시민권을 가지신 분들이 장기 체류를 하시고 이 Part B 프리미엄 이 보험료를 절약하시는 방법으로는 제 생각에는 Advantage Give Back을 선택하시는 게 중요해 보입니다. 엥? Advantage Give Back 145불에 24개월 3,480불 절약할 수 있다고? 도대체 이게 짜장면이랑 탕수육이랑 이게 몇 개야? 라고 하실 수 있습니다. 자, 많이 saving 하실 수 있는 거예요. 제가 이거를 농담 삼아서 했는데 짜장면, 탕수육, 저는 탕수육 부어 먹는 게 좋을까요? 찍어 먹는 게 좋을까요? 저는 찍어 먹습니다. 저 찍어 먹는 게 더 맛있더라고요. 저는 이렇게 바삭하게 한 다음에 소스를 찍어 먹는 걸 좋아합니다. 여러분들은 부어 먹는 걸 좋아하시는지 찍어 먹는 걸 좋아하시는지 재밌게 댓글창에 남겨주시면 한번 알아보고는 싶네요. 자, 그렇다면 박쌤, 내가 벌써 2024년도 메디케어 결정했는데 도대체 지금 이걸 알려주면 도대체 어떡하는 거예요? 라고 말씀하시는 분 있습니다. 자, 아직 늦지 않았습니다. 2024년도 플랜에 가입하신 Advantage plan에 가입하신 분들이 만약에 내년에 한국에 장기적으로 체류를 하실 계획이 있으시다면 이미 Advantage plan에 가입하신 분들 중에는 3월 말까지 변경이 가능합니다. 근데 반드시 알아두셔야 하시는 것들은 이 Advantage plan의 give back이 있는 플랜들은 대체로 deductible이 높은 플랜이 많습니다. 그러니까 확실히 장기적으로 한국에 가실 것인지 생각해 보시고 만약에 정말 내가 그렇게 할 것이다라는 결정에 확답이 있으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제 생각에는 이 give back plan을 가입하시는 게 참 나쁘지 않은 선택이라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또 오리지널 메디케어 가입자, 특히 오리지널 메디케어에서 Advantage plan 아니신 분들, Medigap 가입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쌤, 이 Part B 프리미엄을 내가 saving할 수 있어서 좋기는 한데 그러면은 이거 내가 지금 가입하고 있는 메디케어 Advantage plan 아니니까 Medigap plan은 어떻게 되는 거예요? 물어보시는 분들이 있을 수 있어요. 만약에 Medigap 하시는 분들이 Advantage로 만약에 하시게 된다면 반드시 생각해 봐야 하는 것은 다시 Medigap으로 돌아가고자 할 경우에는 건강 상태가 좋아서 이 Medigap 가입하는 심사 조건을 통과해야 다시 Medigap이 가능하니까 이 부분에 대한 것을 고민을 좀 해보시고 선택하셔야 하고, 또한 이 Medigap에서 지금 이 annual enrollment 기간이 끝났기 때문에 만약에 다시 Advantage plan에 가입하시려면 10월 15일 annual enrollment period까지 기다리셔야 Advantage plan의 payback 그 give back premium을 가입하실 수 있다라는 점 아시면 좋겠습니다. 자, 다음 장 볼게요. 자, 그렇다면 박쌤이랑 같이 얘기해 가지고 내가 이 메디케어 give back 하고 싶은데 하시는 분들 480-435-2811로 문의 전화하시거나 아니면 저기 써 있는 이메일이나 혹은 박쌤.net 제 웹사이트 있거든요. 가셔서 물어보시거나 아니면 간편하게 카톡에서 미국보험 박쌤 찾으면 저와 카톡으로 상담 가능하시니까 그렇게 하셔도 되겠습니다. 혹시 궁금한 거 있는지 한번 볼게요. 아무도 없으시네요. 자, 그렇다면 다음 페이지 보겠습니다. 자, 오늘 제가 이 만약에 한국에 장기 체류를 할 경우에 어떻게 메디케어를 해야 하지? 혹은 뭐 내가 Part B 이 보험료를 줄일 수 있는 방법이 있는지 같이 한번 알아봤습니다. 다음 주에는 제 생각에는 상당히 안타까운 케이스를 많이 봐서 이 부분에 대한 얘기를 나눠보도록 할 건데요. 많은 분들이 메디케어를 가입하시고 나는 특별하게 처방약을 먹는 게 없어서 굳이 약보험 들지 않아도 돼 해가지고 약보험을 한 10년 동안, 한 15년 동안 가입하지 않으셨다가 Advantage plan으로 가입을 하시게 되면 약보험에 대한 이 벌금을 내는 경우를 상당히 많이 봤습니다. 그래서 꼭 알려드리고 싶어서 약 복용을 하지 않으시더라도 약 보험을 메디케어 가입할 때에 꼭 가입해야 하는 이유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려고 합니다. 다음 주 내용 또한 약보험 가입하지 않더라도 약보험 가입해야 하는 이유 같이 알아보고요. 또 오늘 궁금한 점 댓글창에 야, 한국에 가셨을 때 어떻게 해야 되지 궁금하신 점 있으시면 댓글창에 질문 남겨주시면 제가 가능한 빠른 시간에 제가 아는 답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저와 같은 시간 동안에 수업 들어주셔서 감사하고요. 또 다음 주 이 시간에 또 좋은 내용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그럼 그때까지 안녕히 계세요.